한고은은 천구백칠십오 년생으로 곧 오십 살이 되는 연예인입니다. 키 백칠십사 센티미터에 몸무게 오십일 킬로그램로 완벽한 비율을 자랑합니다. 같은 나이대의 배우 라미란이나 개그우먼 김숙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한고은의 몸매는 정말 부러워집니다. 오늘은 그녀가 나이 들어도 어떻게 몸매와 건강을 함께 챙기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고은이 극한 다이어트를 해서 그런 줄 알았다면 큰 오산입니다.
여배우가 너무 많이 먹어. 허리가 이십삼인데 어떻게 많이 먹어. 거지 같은 여배우야.
한고은은 하루 세 끼를 거르지 않고 먹으면서도 이렇게 예쁜 몸을 유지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살이 쌓이는 걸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꼭 보세요. 한고은이 음식을 먹을 때 꼭 지키는 식사 시간과 한고은의 다이어트 요리 매직 반죽을 이 영상에서 공개합니다. 이 식단의 장점은 칼로리가 낮고 간편하면서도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고 맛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식단과 규칙을 알 수 있고 일부만 실천하셔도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잠깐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좋은 다이어트 정보와 식단 정보, 운동 정보를 빠르게 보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엠비씨 무릎팍도사에서 강호동이 한고은의 몸매 비결을 물었을 때 한고은은 저는 타고난 체질이 있어서 이십 대 후반까지는 식단 조절을 별로 하지 않아도 몸매가 유지됐다고 말하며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이 타고난 체질이라는 것은 신진대사량이 높다는 의미인데 신진대사량이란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 소비되는 칼로리의 총량을 말합니다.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려면 꾸준한 유산소 운동과 규칙적인 식사가 필수적입니다. 운동을 해도 살이 안 찌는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이런 습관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고은 역시 평소에 식단 조절을 통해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삼겹살 대신 닭고기를 선택하거나 카라멜 마끼아또 대신 아메리카노를 마시는 등 자신만의 관리법을 갖고 있습니다. 한고은은 많이 먹는 편이지만 규칙적인 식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잠을 충분히 자거나 생각보다 활동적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습관들은 자신도 의식하지 않고 하기 때문에 타고난 체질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들에도 불구하고 한고은 역시 나이에는 못 이겨서 삼십 대가 넘어서부터는 신진대사율이 저하되어 철저한 관리를 하지 않으면 살이 쌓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분명 체질이 변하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한고은은 자신의 활동성에 맞춰 다이어트 식단을 짜먹습니다. 저도 한번 따라해봤는데 간단하면서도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는 베이스가 있어서 맛있고 효과적인 식단입니다. 베이스를 어떻게 만들고 어떤 요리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식사 간 시간을 어떻게 하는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고은은 식사를 할 때 꼭 지키는 루틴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식사 시간입니다.
나름의 법칙이 있다고 하는데요.
전 시간을 좀 계산을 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자주 먹는 거예요?
네.
조금씩 자주?
그러니까 아니요, 하루에 세 끼를 먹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침 일곱 시에 먹었으면 다섯 시간을 재요.
아, 어허.
다섯 시간 뒤에 점심을 먹고, 또 다섯 시간 뒤에 저녁을 먹고, 열두 시간을 돌아요.
하루에 세 끼를 모두 먹는데 아침 식사 후 다섯 시간을 기다렸다가 점심을 먹고 점심 후에도 다섯 시간을 기다렸다가 저녁을 먹습니다. 중간 시간대에 간식은 먹지 않고 그리고 저녁 식사 이후로는 열두 시간 동안 공복을 유지합니다. 이것은 간헐적 단식이라고 부르는 식사법으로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혈압 조절, 인슐린 저항성 개선, 노화 방지, 뇌기능 활성화, 면역력 증진 등 건강에 여러가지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한고은이 즐겨 먹은 매직 반죽으로 만든 맛있는 음식을 함께 드실 준비가 되셨나요? 자세한 전체 준비물은 더보기란에 기재해 놓겠습니다. 일. 매직 반죽 베이스 만들기. 매직 반죽 베이스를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닭가슴살을 블렌더에 넣고 잘 갈아줍니다. 갈면 단백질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닭가슴살을 먹게 되면 변비가 올 수 있는데 입자가 작아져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이. 파프리카, 브로콜리, 양파를 작게 썰어서 갈은 닭가슴살과 섞어줍니다. 삼. 다진 마늘 일에서 이 스푼, 참기름, 후추를 넣고 밑간을 합니다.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 소금은 넣지 않습니다. 매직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매직 반죽 하나로 여러가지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한고은은 이번 방송에서 매직 반죽으로 만든 세 가지 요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첫 번째 요리, 매직 반죽으로 변신할 첫 번째 요리는 닭가슴살 완자국입니다. 첫 번째로 다시마 멸치 육수를 끓입니다. 두 번째, 만들어 놓은 매직 반죽을 동그랗게 완자로 만들어 계란옷을 입혀서 다시마 멸치 육수에 넣어줍니다. 세 번째, 기호에 따라 고춧가루 혹은 대파를 송송 썰어서 넣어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팁은 매직 반죽을 많이 치대야 밀가루 없이도 잘 붙습니다. 다이어트 식단이기 때문에 탄수화물인 밀가루 대신 달걀만 입힙니다. 두 번째 요리, 토마토 가지 볶음. 첫 번째 방법으로 프라이팬에 매직 반죽을 넣고 볶습니다. 두 번째, 그 위에 깍둑 썬 토마토와 토마토 페이스트를 얹습니다. 마치 토마토 파스타를 하는 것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탄수화물인 면 대신에 가지를 길게 찢어서 넣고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네 번째는 기호에 따라 김치 혹은 고춧가루를 넣게 되면 매운맛과 칼칼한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접시에 담고 파슬리 가루 톡톡 뿌려주면 완성됩니다. 가지가 국물을 굉장히 많이 흡수하여서 더욱 맛있습니다. 세 번째 요리, 치킨 스테이크. 주재료 매직 반죽, 올리브오일, 빌베리 소스. 첫 번째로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스테이크 모양으로 치댄 매직 반죽을 굽습니다. 두 번째, 구운 치킨 스테이크 위에 빌베리 소스를 얹어주면 끝. 빌베리 소스는 칼로리 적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소스를 따로 구매하실 필요 없이 블루베리, 블랙베리 등 원하는 베리류를 갈아서 소스로 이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이 조금 부족하신 날에는 야채 믹스와 매직 반죽 스테이크를 통밀빵 사이에 넣고 드셔도 맛있는 한 끼 식사가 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이어트 중이지만 맛있는 음식을 포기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 한고은의 특별한 레시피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여러분도 한고은의 매직 반죽 레시피로 다이어트와 맛있는 식사를 동시에 즐겨보세요. 여러분의 다이어트를 모두의 다이어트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